최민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이거 뭐 책을 들고 오셨어? 이거 뭡니까? 자, 여기 잡아주세요.
제목이 이게 화면에 지금 정확하게 안 보이는데 아버지라는 제목이고요.
아버지. 네, 아버지. 나의 인생 에피소드.
에피소드.
최민희 지음. 출판사는 삼사제. 야, 최민희 의원님이 있었으면 뭐 이거는 그냥 내용도 안 보고 구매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책 색깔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쁘다.
표지 색깔. 예.
아, 아버지 요즘에 아버지야. 진짜 아버지들이 요즘 고생해. 그죠? 네, 고생합니다. 자, 이제 리스크 얘기를 조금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리스크.
이거는 이제 국힘하고 민주당 비교하시려고 그런 거죠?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리스크라고 얘기되는 게 뭐 이거 그렇게 뭐 금기시할 필요가 없어요. 이재명 후보 리스크는 오늘 또 아들 가지고 장난치고,
네.
금방 뽀록 났어.
예, 그리고 삼성 FC 가지고 장난쳤는데 둘 다 근거 없음이 밝혀졌습니다.
네네.
근데 이 장면을 보면 여러분이 언제 생각나세요? 그 이재명 후보의 두 아들이 고대 갈 때 시험 안 보고 갔다. 그거 하려다가 그건 뭐 그냥 한 시간 만에 가짜임이 드러났잖아요.
자료가 있으니까. 예.
그래갖고 저 고발 조치도 했어.
근데
그렇죠.
국민의힘 의원들.
이번에도 박수영 의원 고발 조치해야죠.
박수영 의원. 해야죠, 당연히.
예, 왜냐하면 그냥 정말 아파서 수술 받았고 그 인사명령서 있잖아요.
예.
네.
병원 가기 위한 그 명령서가 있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의심되는 건 혹시 그 명령서를 보고서도 그냥 네거티브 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살짝 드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소문이 싹 돌았던 게 일간지, 모 일간지에서 이런 걸 기사 지으고 뭐
지유딜보.
지어딜보.
낸다는 얘기가 돌았는데 결국 이제 박수영 의원이 그걸 한 건데
<laughs> 예.
네, 물었는데.
바로 팩트 체크에서 걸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수도병원의 입원 기록, 그 기록만 찾으면 끝나는 사안인데 그거 없어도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명령서가 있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일을 합니다.
명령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끝난 것이고요. 사실 나머지 리스크보다 가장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 MBC에게 틀라고 압박하는 그 형님 욕설 리스크입니다.
예.
그건 이미 뭐 다 틀었잖아요.
예, 예.
사실 다른 데서.
그런데 그 리스크는 제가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그건 10년 전에 있었던 리스크를, 예, 그거 완전 개인적인 사적인 리스크입니다.
그거 사적인 거고.
그래서 이게 대선판의 리스크로 되는 건 중간에 누군가 악의적으로 편집한 걸 돌렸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거는 선관위 그 제재를 위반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거 잡아들이면 돼요.
네, 그래. 네, 그래서 이건 과거 리스크다. 그런데 김건희 리스크는 과거가 아니고 현재 혹은 미래의 리스크라는 거예요. 아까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김건희 리스크는 교육부가 확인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중에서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이어지는 게 국민대
네.
그렇죠.
강사잖아요. 그거 겸임교수인지 강사인지. 예, 그래서 그거는 현재까지 이어져 온 리스크이고요. 그다음에 언론이 보도를 안 해서 그렇지 교육부가 그 특별 감사를 국민대에 해서 두 가지를 확인한 거 아닙니까? 코바나 컨텐츠, 도이치모터스 주가, 그거 관련하여서도 학내 절차를 무시했다는 거.
도이치모터스 주가.
그리고 또 하나는 김건희 씨를 임용할 때 소위 허위 이력이나 이런 거를 검토하지 않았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취소해라, 임용을. 이런 결과가 나온 거 아닙니까? 이건 현재 벌어진 현재
그렇습니다.
그렇죠.
리스크입니다.
상명여대 총장도 밝힌 게 있죠.
네.
공채였었고 뭐 특채 아니었다.
네.
분명히 밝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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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수원여대.
아, 수원여대.
수원여대, 그래서 김건희 씨의 가짜 이력 그리고 가짜 학력화, 그에 대한 윤석열 후보의 거짓 해명, 어거지 해명은 이건 현재 리스크다.
예, 수원여대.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속 관련하여서는 이건 미래 리스크이기도 하다. 예를 들면 저는 좀 이상했던 게 영빈관으로 옮긴다 그러니까 <laughs> 옮기라고 해요라고 기자가 말을 던지니까 누가 그런 말을 해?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응, 옮길 거야.
그건 내가 옮길 거야.
뭐 말투도 응, 옮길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기가 마음먹으면 막 옮기는 거야.
예, 그냥 맘먹으면 다 하나 봐요. 그럼 뭐로 연결되냐? 그럼 맘먹으면, 예, 맘먹으면 우리 다 감옥 보내는 그런 거죠.
지가 후보야. 그런 거예요. 말은 안 했지만 그렇게 물었으면 당연히 그렇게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렇게 물었죠. 그리고 예를 들면 안 회장님 있잖아요.
예.
태권도 협회. 그분 얘기를 하니까 응, 감옥 갈 거야.
그러니까 너무나 천연덕스럽게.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살아있는 리스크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본질적인. 그리고 이재명 후보 리스크는 이걸 어거지로 인성과 연결시키는데 그러면 윤석열 후보 인성 얘기하기 시작하면 또 끝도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대권 후보에 대해서 인성 검증이라는 미명하에 어거지로 리스크를 갖다 붙이고 만드는 건 정말 치졸한 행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 과거 리스크는 이제 과거로 끝나는 거고 일정하게 반영이 돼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미래 리스크를 우리가 얼마나 합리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지 이건 유권자 판단에 맡기는데
이게 과거 리스크라고 말씀하셨는데 국힘 쪽에서 계속 얘기하는 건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반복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반복될 수도 없는 상황 아닙니까? 뭐 어머님, 형님 다 이렇게 세상 떠나셨고 그 이재명 후보 상대원 시장에서 얘기할 때도 잘못했다. 그때 잘못했다. 앞으로는 이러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뭐 눈물로 얘기했던 부분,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좀 가만히 돼야 될 부분으로 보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게 국민의힘에서 그 김건희 씨의 무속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뭐랄까요, 그 딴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뭐 그리고 뭐 팬클럽 어쩌고 저쩌고 뭐 오히려 긍정적인 효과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제발 좀 나와라, 김건희.
네, 나오세요.
그래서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발 좀 나오세요.
그 왜 양혜식 하는 말 있잖아요. 그러라 그래. <laughs> 그러라 그래가 여기서 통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일 궁금한 게 그 원더건희 열풍이 지금 5만이래요.
네.
그 기억나요? 혹시 그 탄핵 끝나고 나서 국민을 겁박하지 마라 만들어서 하루 만에
예, 예, 예.
맞아요.
10만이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방송을 겁박하지 마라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민언련이. 하루 만에 3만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이제 김혜경 여사 17,000 정도 됐더라고요, 아침에.
그러니까 네, 근데 그 김혜경 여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극문 뜻팔이가 붙지 않는 한 우리 쪽에서도 지금은 뭐 그렇게 막 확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미래 리스크이고 국가 운영을 합리적으로 못할 것이라는 의심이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그 <laughs> 김건희와 관련해서는 외신에서 미투 소개도 되고,
네.
좀 남사스럽더라고.
아, 쪽팔리더라고.
예, 그리고 이게 그 언론 가만두지 않겠다.
예.
이 무사하지 못할 거다. 이게 외신에서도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외신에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어요. 예. 우리 언론에서 다루질 않아서 그렇지. 외신에서는 그러니까 그 미투라는 건 이제 젠더 감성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또 언론 관련해서 이제 그건 언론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언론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젠더 감수성이라든지 외신에서는 그런 사람이 지금 대통령 후보의 그러니까 퍼스트 레이디 후보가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해할 수 없다라는 반응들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어느 남미의 어느 나라에서 그 포르노 배우 출신이 뭐 한다는 거 나온 적 있어요.
아, 대통령
네네.
예, 예, 예.
출마하다 왜 기억나요?
그럼 기억나죠? 그게 얼마나 신기했냐고. 그런데 대한민국이 <laughs> 지금 G8이에요.
네.
그리고 G5가 목표인 나라예요.
아니, 그 대한민국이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얼마나 대외적으로 잘 나갔다고.
선진국 됐어요.
네.
이미지 엄청 좋았잖아.
예, 그리고 국가가 나라다운 나라가 됐어요. 그 이후 내 삶을 바꾸는 민주주의는 이재명이 하겠다 이런 건데 그런 나라에서 갑자기 무속이 등장하고 그러니까 지금 라스푸틴 기억나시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히틀러가 주술에 빠졌었던 거 아세요? 주술에 빠져서 인종주의에 빠져서 유태인을 600만을 학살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외국에서는 이 주술적 후보 부부에 대해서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데 우리나라 언론만 무슨 이유에서든지 지금 침묵을 지키고 있다.
굉장히 경계하고요. 예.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 좀 아까 동아일보 봤잖아요.
동아일보가 진짜
예,
의외였어요.
어쩐 일이래?
문제 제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건 그만큼 심각하다고 느낀
그렇죠.
그렇지.
거고요. 그리고
조선일보 좀 정신 좀 차리시죠.
개신교에서
네, 개신교 이제 나오기 시작.
예.
이제 불교도 나올 거야.
예, 무속에 빠진 사람을 뽑을 순 없다.
응. 네.
이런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이 지금 혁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혁신안.
어떻게 보십니까?
저거는 혁신이라고 말하기가 안쓰러워서 몸부림.
몸부림.
이 어려운 현실, 검찰과 사법부와 언론이 이건 뭐 기득권화한 현실에서 이걸 타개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건데요.
네.
우선은 그 송영길 대표가 불출마 선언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를 아무렇지도 않고 쇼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자기는 절대로 못합니다.
그렇지.
이거 하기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저 그래서 김종민 최고 전 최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히려 욕을 많이 얻어먹었잖아요. 화두를 던졌는데 책임을 안 지고.
예, 근데 송영길 대표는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제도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평론가처럼 그런 거 해야 돼라고 옆에서 훈수 둘 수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본인이 결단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그건 굉장히 아니 그러니까 이런 류는 원래 이제 우당탕탕 하는 건 있지만 그래도 이런 화두를 꺼내려면 적어도 몇 명 정도는 준비가 돼 있고 이 시나리오가 있어야 돼. 우당탕탕 하면서도 몇 명이 계속 나와줘야 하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
그렇고요. 어쨌든 후속이 있건 없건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후속이 있건 없건 송영길 대표의 불출마 선언은 그것만으로도 쇼킹한 사건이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소위 민주당이 종로하고 몇 군데에 후보를 내지 않겠다고 하지
예. 그것도
예.
않았습니까?
잘했고.
예, 이건 아주 잘한 거고요. 반면에 국민의힘은 서초, 윤희숙, 아버지 땅, 예, 그리고 대구, 거기는
그렇죠. 대구 중구남, 중남구. 곽상도.
곽상도.
곽상도. 그래서 귀책 사유가 국민의힘에 있는데도 후보 낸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비교가 되죠, 이제.
뿐만 아니라 공천 싸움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아, 그
이거 보시면요. 권영세 의원이 선거본부장이죠.
예. 예.
선대본부장, 사무총장이죠.
사무총장이고 공천.
거기에 공천관리위원장입니다. 그러면 홍준표 의원이 뭐 대구의 이모 씨 공천해라 그러고 그다음에 최재형을 종로에 추천해서 그렇게 발끈하고 그런 광경 보기 힘들잖아요.
압도적이죠. 종로.
그렇죠.
그렇게 발끈해서 구태다, 무슨 뒷거래다 이렇게 비난한 이유가 뭘까?
본인이 헤게모니를 쥐고 있으니까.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둔 사람이 있는 게 아닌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원희룡 얘기도 나오고 종로에 최재형도 갑자기 이제 합류를 했잖아요.
네.
이제
당에서 나가라면 나가겠다 이렇게 지금 오늘 목소리를 내고 대구 중남구 같은 경우는 지금 김재원 최고 계속 얘기되고 있던데 이것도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거기는 민주당은 내려놓고 국민의힘은 욕심부리고 싸우는 모습이 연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후속 작업이 계속 이제 관심이 집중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 이 얘기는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 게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죠. 서초갑하고 대구 중남구 같은 경우에 이제 그건 국민의힘 쪽에 귀책 사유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에 이준석 대표가 그걸 얘기하면서 4.7 재보선에 민주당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물타기야.
왜냐하면 자기가 4.7 재보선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주장했던 거. 공천하면 안 된다. 그 지금 인터넷 찾아봐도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뭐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고 1년도 안 된 일이기 때문에 나오는데 지금 자기들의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말 바꾸는 부분 이런 것들은 좀 짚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준석의 불교방송 인터뷰는 굉장히 황당한 내용들이
아니요.
예.
너무 많아요. 그 건뿐만 무공천 관련해서, 그다음 문재 의원도 박덕흠 관련해서 그걸 그 어설프게 해명한 거, 그다음에 김건희 관련해서도 허위 학력, 뭐 경력이라든가 이런 것 등등에 대해서 뭐 좀 디테일하게 기억을 못했다든가 뭐 약간 실수는 있었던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되게 별거 아닌 것으로 치부합니다.
그렇죠. 아, 예. 뭐 디테일한 기억 못했다 뭐 이런 거. 치부해버리는. 예.
그래서
조국 그 조민양한테, 조국 따님 조민양한테 어떻게 했는데 자기들이.
음.
아니, 그 김건희 허위 이력과 관련해서는 그 신정아 생각하면 돼요.
그럼요.
신정아는 단 한 건을 가지고 그 윤석열 후보가 어떻게 했는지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초갑과 대구의 귀책 사유가 국민의힘에 있는데 그건 물타기가 절대 안 되죠. 그리고 4.7 재보궐 때 민주당이 공천을 하지 말자는 내부 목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과거의 습관에 빠져서 공천을 해서 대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반성하고 있는 거고.
적어도 민주당은 잘못한 것을 반성하고 사죄하고 이번에 원칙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진행자가 제대로 짚지를 않으니까 그게 넘어가는데 국민은 다 보고 있다.
네.
그래서 갑자기 이준석이 원래 그런 거 잘하거든요. 예, 이렇게 막 이상하게 빠져나가고 현란하게. 그래서 사람들이 속기도 하는데 이제 그럴 때 사회자의 역할이 중요한 것이죠.
음.
그래서 서초갑 대구는 원칙대로 4.7 재보궐 때 민주당이 공천했다고 국민의힘이 난리쳤던 것처럼 그대들도 공천 안 하는 게 맞다. 그리고 공천한 후과는 반드시 치르게 된다.
네.
박시영 대표가 여론조사와 관련하여 여러분께 합리적이고 냉정한 분석을 해주셨으리라고 믿는데 우리가 계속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출렁일 거라고.
음.
예.
저는 2월 초에 큰 폭의 변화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2월 초.
예, 2월 초에. 근데 이건 저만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김종인 위원장이 오늘 오마이뉴스에 나와서 2월 초에 큰 폭의 변동이 생길 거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 뭐 이재명 만날 용의도 있다 뭐 그랬습니까?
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저도 일희일비 하긴 하는데 지금 제일 문제는요. 제 딸이 대학교 4학년이에요.
네.
어제 새벽 2시까지 대화를 했는데 도대체 20대 여성들은 왜 마음을 안 밝히냐.
음.
그리고 제가 가는 방송에 이 분장해 주시는 분이 30대 초예요.
네.
그런데 머리 해주시는 분은 40대예요.
어.
그러니까 이분은 여론조사 전문가가 너 누구 지지하니까 끝내는 누구 지지한다고 말을 했는데 이 30대 초반의 분장 선생님은 끝까지 절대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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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부정적인 시각이 아니라 지켜보시면 좋겠다.
아니 저는 뭐.